이번에는 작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을 누르시고요. 소리가 삐 하고 나실 거예요. 여기 일 번으로 써있는 거 얘를 눌러주시면 영자 표시가 나요. 그럼 여기 덜기 더하기 표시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강도는 이십오부터 기본 다 시작되고요. 어, 강도는 본인에 따라서 강약을 조절하시면 돼요. 조절하실 때 얘는 강도 낮추는 거, 높이는 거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항을 하실 거면은 다시 전원을 끄시고요. 이거는 에너지 모드, 그리고 다음은 여기 부항이랑 괄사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전원을 누르고 여기 표시, 이거는 부항 표시예요. 한번 누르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강도 오는 제일 높은 단이고요. 보통은 사로 많이 하시는데요. 그리고 부항이랑 온열을 동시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동시에 사용하실 때 두 가지를 다 누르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